미국 정부가 14일이었죠. 지난 현지 시각에 한국을 민감 국가에 지정한 것입니다. 그 자료 화면을 먼저 띄워주시면, 예. 저희 안덕근 장관 얼굴이 나오고 있는데요. 정부 한미 양국 민감국가 문제 조속히 해결 합의라고 이번에 미국 출장에서 미국 정부 당국자들 만나서 이야기했다. 그래서 약간은 이제 안심이 되는 분위기가 있지만 이것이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리고 지금은 어떤 상태에 있는가에 대해서는 좀 더 구체적이고 정확한 분석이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민감국가 문제를 조속히 해결하는데 합의했지 조속히 해결했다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즉 아직 그 민감국가 지정에 한국이 빠지는 것이 미국 정부 입장 변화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미국 정부가 한국 정부의 입장을 충분히 듣고 여기에 이해를 표시했기 때문에 좀 변화가 있지는 않을까라는 희망적인 상태에 있다. 아직 변한 것은 없다. 여기에 좀 조심스러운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이제 민감국가 및 기타 지정국가 목록 Sensitive and Other Designated Countries List, SCL이라고 하죠. 미국 에너지부가 만드는 리스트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이것은 이제 에너지부에서 미국이 지향하는 핵 비확산에 위험을 줄 수 있는 나라를 경계 대상으로 지정하는 그런 리스트입니다. 민감 국가에 지정된 것은 사실 지난 바이든 행정부 임기가 끝나기 전인 1월에 결정이 되었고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기 전에 그래서 우리 외교부는 왜 3월까지 여기에 대한 동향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는가, 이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지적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해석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이것이 미국 에너지부에서 또 에너지부 안에서도 굉장히 말단 직원이 담당하는 기계적인 사안이었기 때문에 이것이 그 미국의 백악관, 국무부, 국방부, 에너지부가 협의를 해서 결정할 정도의 큰 사안이 아니었다. 따라서 이것이 공식화되었더라도 언론에 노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정부로서는 알 수가 없었다. 우리가 알게 된 것은 미국에 있는 한국계 에너지부 직원이 대한민국이 민감국가 리스트에 올라가게 될 건데 한국 정부는 알고 있는가라는 개인적인 전화를 한 데부터 시작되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설명을 듣는다면 굉장히 정부 하위 계급에서 일어난 일이었기 때문에 바이든 행정부라든지 트럼프 행정부에서는 신경을 쓰지 않은 일이다. 따라서 우리 언론이 이것이 보도되고 나서 국무부에 전화했을 때도 항상 같은 대답을 받았다고 하죠. 이것은 우리 소관이 아니기 때문에 에너지부에 연락해 보아라. 그리고 에너지부는 그 언론 보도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언론사의 질의에 대한 서한 답변을 통해서 전임 조 바이든 정부는 지난 1월 초 한국을 SEL의 최하위 범주인 기타 지정국가 Other Designated Country에 추가했다고 이야기하고 현재 한국과의 양자 간 과학기술 협력에 대한 새로운 제안은 없고 에너지부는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상호 이익을 증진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 또 에너지부는 광범위한 민감국가 목록을 유지하고 있다. 이는 이 목록에 포함됐다고 해서 반드시 미국과 적대적 관계를 맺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럼 어떤 국가가 어떤 이유로 리스트에 올라가는가? 에너지부는 이제 국가안보, 핵 비확산, 지역 불안정, 경제안보 위협, 테러 지원 등의 정치적 이유로 특별한 고려가 필요한 국가를 민감국가로 지정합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럼 이 리스트에 올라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어떤 특정 국가를 지정해 가지고 뭐 미국 내 입국 금지를 한다. 트럼프 일기 때 무슬람 국가 미국 입국 금지 조치를 대통령령으로 선포했지 않습니까? 그 정도는 아닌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입국하고 협력하는데 비자 발급 조치가 굉장히 심사가 까다로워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즉 비자를 발급이 계속 가능하지만 예전같이 무비자 입국을 해준다거나 이런 것은 없고 굉장히 더 철저한 보안 검사라든지 이런 것을 하겠다. 이것이 이제 리스트에 올라간 국가들에 해당하는 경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외교부가 거기에 문의했을 때는 이것이 뭐 윤석열 정부의 한국 독자 핵무장 발언이라든지 그런 동향 때문은 아니고 에너지부가 파악한 바로는 굉장히 핵 비확산에 저촉이 되는 기밀문서 탈취를 하다가 체포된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보안 문제 차원에서 한국을 민감국가로 지정한 것이다. 이런 설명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런 외교부의 설명이 우리의 불안을 완전히 달래지는 못하는 것이 뭐냐면 외교부 입장에서는 이것이 정책적인 차원에서 취한 조치라 하더라도 스스로의 정부를 공격하는 그런 발표를 할 수는 없죠. 그 에너지부가 발표한 대로 이것은 정책의 문제가 아니라 보안의 문제 때문에 행한 조치다. 이렇게까지 밖에 발표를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우리 정치계, 언론계에서는 갑론을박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에너지 부분에서만 있는 거 아니냐, 우리의 안보 문제랑은 상관이 없는 거 하지만 제 입장에서도 아니 뗀 굴뚝에 연기가 나지 않는다, 이런 우리나라 속담도 있지만 우려 상황은 분명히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기억하시겠습니다만 윤석열 대통령이 그 외교 성과로 크게 자랑을 했던 것이 워싱턴 선언이었습니다. 그때 그 미국에 가서 2023년 4월 26일에 한미동맹 70주년 기념 워싱턴 선언에 서명을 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같이. 근데 그때 세 번째 문단 마지막 문장이 마음에 걸렸습니다. 그것이 뭐였냐면 이 정상급 선언문에, 그것도 한미동맹 79주년 기념이라는 큰 행사 정상급 선언문 마지막에 윤 대통령은 국제 비확산 체제 NPT라고 하죠. 1968년도 Non-Proliferation Treaty, 국제 비확산 체제의 초석인 핵 확산 금지 조약 상 의무에 대한 한국의 오랜 공약 및 대한민국 정부와 미 합중국 정부 간 원자력의 평화적 이용에 관한 협력 협정 준수를 재확인하였다. 대한민국이 NPT를 위반한 적도 없고 북한같이 거기서 탈퇴한 적도 없는데 한미 동맹 70주년을 기념하고 또 워싱턴 선언을 발표하는 자리에서 한국 대통령에게 한국은 NPT에 잔류하고 그 의무를 충실히 이행한다는 것을 재확인했던 문장을 굳이 공동선언문에 넣었다. 이것이 굉장히 불편하였습니다. 그것은 바이든 행정부가 윤석열 정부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낸 것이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지 마땅하다고 봅니다. 위험하다는 것이죠. 한국이 대통령급에서 한국의 독자 핵무장을 이야기한다는 것에 대해서 경고를 내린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는 것이, 이런 정상급 그리고 고위급 양자 외교에서 선언문이나 합의문이 나올 때는 서로 무엇을 주고 무엇을 받았는지 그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문재인 대통령이 임기 마지막 때 미국의 조 바이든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그때 공동 선언문에서 흥미로운 대목이 나온 것이, 미국 정부는 판문점 선언 및 싱가포르, 미북 공동선언을 존중한다, 이런 문구가 있어요. 그것은 무엇이었냐면 조 바이든 행정부가 트럼프 행정부를 대체했지만, 새로운 미국 정부가 됐지만 문재인 정부 입장에서는 트럼프 행정부 일기 때 구축해 놓았던, 그리고 문재인 정부 5년 동안에 구축해 놓았던 이 북한과의 큰 외교의 틀을 유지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조 바이든 행정부가 취임하면서 뒤집어 엎을 것 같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싱가포르 선언과 판문점 선언이 아직도 유효하다는 그런 확답을 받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한반도 운전자론 그리고 북한과의 대화 추세를 계속 이어가고 싶었던 것이죠. 근데 세상에 공짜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대가로 조 바이든 행정부는 그렇다면 문재인 정부는 대만 해협에서의 중국의 위협적인 행동에 대한 비판을 한국이 미국과 공감한다는 문구를 넣어라. 그래서 나온 것이 대만 해협에서의 힘에 의한 무력의 사용에 의한 현상 변경 시도에 우려를 표명한다. 이런 문구가 들어가서 그때 한국과 중국 간의 관계가 잠깐 껄끄러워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약해서 다시 말씀드리자면은 서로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하기 때문에 이 2024년도 한미동맹 70주년 기념 워싱턴 선언에서 한국이 NPT를 준수한다는 문장이 꼭 들어갔다는 건 그만큼 역설적으로 조 바이든 행정부가 한국의 윤석열 정부와 다른 영역에서 한미 외교안보 협력의 장을 확대하는 것은 환영하지만 한국이 자꾸 독자 핵무장 그런 의욕을 보이는 데에서는 심각하게 우려하고 있고 이것을 차단하고 경고해야 된다는 것이 확인이 들어간 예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민감국가 리스트에 오른 것도 결국에 가서는 조 바이든 행정부가 막으려면 막을 수 있었지만 그것보다는 한국에 대해서 뭐 윤석열 대통령이 잘 얘기하는 계몽 효과를 주기 위해서 그냥 놔둔 것이 아닌가. 그래서 그 다음에 논란이 일어난다면은 후임인 트럼프 행정부의 소관이 될 것이고 또 미국 행정부에서는 이것은 에너지부가 에너지부의 정책 합리성에 따라서 기계적으로 연례적으로 한 행동이라고 의미 있는 부인을 할 수 있는 여지를 남겨놓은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또 하나 제가 왜 이런 해석을 하는 거에 대한 증거는 얼마 전에 지난해였죠. 그 지한파 미국의 싱크탱크 멤버였던 수미테리 연구원이 FARA 외국인 대표 등록법 위반으로 갑자기 FBI에 의해서 기소가 됐습니다. 근데 굉장히 그 워싱턴에 있는 전문가들, 제가 잘 아는 전문가들도 충격을 받은 것이 그것은 동맹국 간의 일상적인 행동이었거든요. 그 수미테리가 뭐 국정원의 간첩이었다든지 이런 것은 아니고 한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또 한미 동맹에 관해서 연구하고 발표하는 미국인 연구원이기 때문에 소위 접촉을 해서 한국 정부의 입장을 설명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하고 일상적인 사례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그것을 가지고 외국인 대표 등록법 위반이다, 거의 간첩죄에 해당하는 것으로 수미테리 연구원을 기소한 것은 좀 이상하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나왔던 해석이 너무 한국의 독자 핵무장을 편드는 그런 미국 내의 의견을 좀 제어해야겠다. 너무 위험한 수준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일종의 경고 메시지를 보내야 된다는 바이든 행정부의 의사가 투영된 그런 미국 검찰의 조치가 아니었는가 행동을 했는데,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난다는 것이죠. 우리가 한 일이 한 번 일어나면 뭐라 그럽니까? 사건이나 우연이라 그러죠. 근데 두 번 일어나면은 이상하다 그러죠. 세 번 일어나면은 패턴이라 그러는데, 이런 식으로 자꾸 윤석열 정부에 들어와서 한국의 핵 독자 핵무장에 대해서 미국 내에서의 그것과 연결되는 일들이 계속 일어난다면은 이것은 미국 국가 아니면 미국의 특정 정부의 어떤 입장을 반영한 것으로 해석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냥 에너지부의 리스트에 올라간 건데 뭐 이렇게 신경을 쓰냐 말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미국 정부에게는 그 정책을 실행하고 외교 정책을 진행하는데 이 리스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면 북한을 계속 무슨 테러리스트 지정국가 리스트에 올린다든지 인권 침해 위정 국가로 올린다든지, 그러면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뭐 북한이 신경 쓰겠냐, 그 뭐 리스트에 올린다고 뭐 북한이 꿈쩍이나 하겠냐 하겠지만, 미국 정부의 입장에서는 이것이 전반적인 전체적인 정책을 구상하고 결정하고 추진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누구를 타겟으로 하고 무슨 이유로 타겟을 하느냐를 계속 정확하게 지적을 해야 되니까요. 따라서 뭐 미국 상무부에서 수출 통제 리스크가 있고 국무부에서도 국제 무기거래 규정이 있습니다. 이런 안보 경제와 관련된 리스트가 이번 에너지부가 결정한 민감국가 리스트와 연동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그냥 사소한 일로 치부하기에는 좀 우리 그가 경계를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